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와, 언니 정말 잘 부른다. 나도 한번 해볼게. 기쁘다고 주셨네.
다 일어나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와, 너도 엄청 잘 부른다. 그런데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니?
응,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이잖아.
맞아. 그런데 오늘 유치부에선 무얼 준비했어?
우리 유치부에서는 귀여운 찬양 율동을 준비했어. 그럼 유초등부 언니 오빠들은 무엇 준비했어?
우리도 아름다운 찬양 율동을 준비했어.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열심히 해보자. 약속.
약속.
안녕하세요. 저는 유초등부의 이소은.
안녕하세요. 저는 유치부의 이현입니다.
지금부터 성탄절 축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해. 차렷 인사.